하루 십오 분 성경 읽기, 생명의 말씀사 현대인의 성경. 오늘은 제백일 일차로 에스라 팔 장부터 시작합니다. 에스라 팔 장. 아르타크세르크세스 황제 때에 에스라와 함께 바빌로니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족장들과 그 집안 사람들은 다음과 같다. 비느하스 집안에서 게르솜, 이다말 집안에서 다니엘, 다윗 집안에서 스가냐의 자손인 핫두스, 바로스 집안에서 스가랴와 그리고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 백오십 명, 바핫 모압 집안에서 스라히야의 아들 엘여호에내와 그 밖의 남자 이백 명, 삿투 집안에서 야하시엘의 아들 스가냐와 그 밖의 남자 삼백 명, 아딘 집안에서 요나단의 아들 에벳과 그 밖의 남자 오십 명, 엘람 집안에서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와 그 밖의 남자 칠십 명, 스바댜 집안에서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와 그 밖의 남자 팔십 명, 요압 집안에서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와 그 밖의 남자 이백십팔 명, 바니 집안에서 요시비아의 아들 슬로밋과 그 밖의 남자 백육십 명, 베베 집안에서 베베의 아들 스가랴와 그 밖의 남자 이십팔 명, 아스갓 집안에서 학가단의 아들 요나, 요하난과 그 밖의 남자 백십 명, 아도니감 집안에서 마지막으로 돌아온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와 그 밖의 남자 육십 명, 비그왜 집안에서 우대와 삭굴과 그 밖의 남자 칠십 명이었다. 우리는 아하와 강가에 모여 천막을 치고 거기서 삼 일을 머물면서 백성들과 제사장들의 인원을 점검했는데 그때 레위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나 에스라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인 엘리에셀, 아리엘, 스마야, 엘라단, 야립, 또 다른 엘라단, 나단, 스가랴, 므술람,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오게 하여 그들을 가시비아 지방의 지도자 잇도에게 보내며 그와 그의 친척들과 성전 봉사자들에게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길 사람들을 보내달라고 부탁하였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으므로 그들은 마흘리 집안의 레위 사람인 유능한 세레뱌와 그리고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을 합하여 모두 열여덟 명을 보내주었고 또 하사뱌와 함께 므라리 집안의 여사야와 그의 친척 이십 명도 보내주었다. 그 외에도 다윗과 그의 신하들이 레위인을 도와 잡일을 하게 한 성전 봉사자들 이백이십 명도 함께 보내주었으며 그들의 이름은 귀환자 명단에 다 기록되었다. 그때 우리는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며 여행하는 동안 우리를 인도하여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모든 소유물을 보호해달라고 기도하였다. 나는 전에 황제에게 우리 하나님은 자기를 신뢰하는 모든 사람을 축복하시지만 자기를 저버리는 사람은 누구든지 벌하시는 분이라고 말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황제에게 군대를 보내서 도중에 원수들로부터 우리를 지켜달라고 부탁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겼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놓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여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다는 응답을 받았다. 그때 나는 세레뱌와 하사뱌를 포함한 열두 명의 지도자급 제사장들을 뽑아 세우고 황제와 그의 자문관들과 신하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바친 은과 금과 그 밖의 그릇들을 그들에게 주었다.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은 약 이십이 톤, 은그릇 삼천사백 킬로그램, 금 삼천사백 킬로그램, 금대접만큼 값진 놋그릇 두 개, 그리고 금대접 이십 개였는데 이 금대접들은 금 팔 점 사 킬로그램의 값에 해당하는 것이었다. 그러고서 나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이 그릇과 마찬가지로 여호와께 거룩한 자들입니다. 이 모든 금과 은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쁘게 바친 예물이므로 여러분은 이 모든 것을 예루살렘의 성전까지 가지고 가서 지도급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 앞에서 이것을 달아 인계할 때까지 잘 간수하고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그 금과 은과 그릇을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져갈 책임을 맡았다. 우리가 아하와 강가를 떠나 예루살렘을 향해 출발한 때는 일월 십이일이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셔서 도중에 적의 공격과 도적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셨으므로 우리는 예루살렘에 도착, 무사히 도착하여 삼 일 동안 휴식을 취하였다. 그런 다음 사 일째 되는 날 우리는 성전으로 가서 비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과 두 레위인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 노아디아가 보는 가운데 우리아의 아들 제사장 므레못에게 그 은과 금과 그릇을 넘겨주었으며 그 모든 것은 개수를 세고 무게를 달아 즉석에서 장부에 기록하였다. 그러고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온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를 드렸다. 그들이 바친 제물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숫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구십육 마리, 어린 양 칠십칠 마리, 그리고 속죄제물로 숫염소 열두 마리였다. 그런 다음 그들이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총독과 관리들에게 황제의 명령이 적힌 편지를 전하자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적극 협조하였다. 에스라 구 장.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의 일부 지도자들이 나에게 백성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웃의 이방 민족들과 구별된 생활을 하지 않고 가나안 사람, 헷 사람, 브리스 사람, 여부스 사람, 암몬 사람, 모압 사람, 이집트 사람, 아모리 사람들의 풍습을 본받아 더러운 짓을 하며 이들 이방 민족들과 서로 결혼하여 거룩한 민족의 순수성을 더럽혔으며 이 일에 앞장선 자들이 지도자들과 관리들이라고 일러주었다. 나는 이 말을 듣고 슬퍼서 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정신없이 주저앉아 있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이 백성의 죄 때문에 내 곁으로 모여들었다. 나는 비탄에 잠겨 그대로 앉아 있다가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슬픔을 머금고 일어나 찢어진 속옷과 겉옷을 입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해 두 손을 들어 이렇게 기도하였다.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너무 부끄러워 주 앞에 머리를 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죄가 우리 머리보다 높이 쌓여 하늘에 닿았습니다. 우리 조상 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줄곧 죄만 지어왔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는 물론 우리 왕들과 제사장들이 외국 왕들의 손에 죽고 약탈을 당했으며 포로로 잡혀가 오늘날까지도 수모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동안이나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 소수의 사람들을 종살이하던 곳에서 돌아오게 하여 이 거룩한 곳에 안전하게 살도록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종이었으나 주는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페르시아 황제의 은혜를 입게 하시며 우리가 다시 힘을 얻어 폐허가 된 주의 성전을 재건하게 하시고 이곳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이런 은혜를 베푸신 후에도 우리가 주를 저버리고 주의 법을 어겼으니 이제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주께서는 전에 주의 종 예언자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들어가서 소유할 땅은 더러운 땅이다. 그곳에 사는 이방 민족들이 그 땅을 온통 더럽고 추한 것으로 가득 채웠다. 그러므로 그들과 서로 결혼하지 말고 그들의 평안과 번영을 추구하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가 막강해져서 번영을 누리며 그 땅을 너희 후손에게 유산으로 길이 물려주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 우리가 당한 모든 일은 우리 약한 행위와 큰 죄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지은 죄에 비해 우리의 형벌을 가볍게 하셔서 이와 같이 우리를 살아남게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다시 주의 명령을 어기고 이 악한 백성들과 결혼하였으니 어찌 주께서 우리에게 분노하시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주는 우리를 전멸시키시고 한 사람도 나 살아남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처럼 살아남긴 했습니다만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으므로 감히 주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에스라 십 장. 에스라가 성전 앞에 엎드려 죄를 고백하며 울고 기도하자 이스라엘의 많은 남녀 백성들과 아이들이 그의 주위에 모여 통곡하였다. 그때 엘람의 자손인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가 이방 여자들과 결혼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였으나 아직도 이스라엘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서약을 하고 이 이방 여자들과 그들의 자녀들을 쫓아내도록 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두려워하는 사람들과 당신의 지시에 따르겠습니다. 자, 일어나십시오. 이것, 이것은 당신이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힘껏 지원할 테니 용기를 가지고 이 일을 실행하십시오. 그래서 에스라는 일어나 제사장과 레위인의 지도자들과 거기에 모인 모든 백성들에게 스가냐의 제의에 따르겠다는 맹세를 하게 하고 성전 앞에서 물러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서 백성들의 죄를 슬퍼하며 아무것도 먹지 않고 마시지 않았다. 그 후에 모든 귀환자들은 예루살렘에 모이라는 포고령이 유다와 예루살렘 전역에 공포되었다. 그 내용은 누구든지 삼 일 이내에 예루살렘에 오지 않으면 지도자들의 결정에 따라 그의 전 재산을 몰수하고 귀환자 집단에서 추방하겠다는 것이었다. 그러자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삼 일 이내에 예루살렘에 다 모였는데 그들이 한자리에 모인 때는 구월 이십일이었다. 그들이 모두 성전 앞 광장에 앉아 그 일의 심각성과 쏟아지는 비 때문에 떨고 있을 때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이 이방 여자들과 결혼하여 범죄하였으므로 이스라엘의 죄가 한층 더 많아졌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여러분의 죄를 고백하고 그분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먼저 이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과 관계를 끊고 여러분의 외국인 아내를 추방하십시오. 그러자 거기에 모인 군중들이 큰 소리로 대답하였다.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사람이 많고 비가 마구 쏟아지고 있으니 우리가 이대로 계속 서 있을 수는 없습니다. 더구나 이 죄에 관련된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것은 하루 이틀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대신해서 이 문제를 처리해야 할 지도자들을 세워 예루살렘에 머물게 하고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사람들은 자기 성의 지도자들과 재판관들과 함께 지정된 시간에 와서 이 문제를 해결하여 우리 하나님의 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합시다. 그러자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이아스야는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의 지지를 받아 이 제의에 반대하고 나섰다. 그러나 그 밖의 사람들 모두 그 제의를 받아들였으므로 제사장 에스라는 각 집안에서 지도자를 한 사람씩 뽑아 그 일을 처리하도록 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시월 일일에 그 일을 조사하기 시작하여 다음해 일월 일일까지 이방 여자와 결혼한 사람들 모든 문제에 대한 조사를 끝마쳤다. 다음은 이방 여자와 결혼한 사람들의 명단이다. 제사장 가운데는 요사닥의 아들인 예수아 집안에서 예수아와 <laughs> 그의 네 형제 마아세야, 엘리에셀, 야립, 그달랴였다. 그들은 자기들의 아내를 쫓아내겠다는 서약을 하고 그들의 죄에 대하여 허물을 씻는 속건제물로 각자 숫양 한 마리씩 드렸다. 그리고 임멜 집안에서 하나니와 스바댜, 하림 집안에서 마아세야, 엘리야, 스마야, 여히엘, 웃시야, 바스훌 집안에서 엘리에네, 마아세야, 이스마엘, 느다넬, 요사밧, 엘라사였다. 레위 사람 가운데는 요사밧, 시므이, 글리다라고도 하는 글라야, 브다히야, 유다, 엘리에셀, 그리고 성가대원 중에서 엘리아십, 성전 문지기 중에서 살룸, 델렘, 우리였다. 그 밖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는 바로스 집안에서 라아미아, 이시야, 말기야, 미야민, 엘르아살, 또 다른 말기야, 브나야, 엘람 집안에서 맛다냐, 스가랴, 여히엘, 압디, 여레못, 엘리야, 삿두 집안에서 엘류에네, 엘리아십, 맛다냐, 여레못, 사밧, 아시사, 베베 집안에서 여호하난, 하나냐, 삽배, 아들레, 바니 집안에서 므술람, 말록, 아다야, 야숩, 스알, 여레못, 바핫 모압 집안에서 아, 안나, 글랄, 브나야, 마아세야, 맛다냐, 브사렐, 빈누이, 므낫세, 하림 집안에서 엘리에셀, 이시야, 말기야, 스마야, 시므온, 베냐민, 말룩, 스마랴, 하숨 집안에서 마드네, 맛닷다, 사밧, 엘리벨렛, 여레메, 므낫세, 시므이, 바니 집안에서 마아대, 아므람, 우엘, 브나야, 베드야, 글루이, 와냐, 므레못, 엘리아십, 맛다냐, 마드네, 야수, 빈누이 집안에서 시므이, 셀레미야, 나단, 아다야, 막, 막나드베, 사세, 사레, 아사렐, 셀레미야, 스마랴, 살룸, 아마랴, 요셉, 느보 집안에서 여이엘, 맛디디야, 사밧, 스비나, 얍대, 요엘, 스바, 브나야였다. 이상은 모두 이방 여자들과 결혼한 사람들인데 그 이방 여자들에게서 자녀를 낳은 사람들도 있었다.
느헤미야 일 장. 이것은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기록이다. 페르시아의 아르타크세르크세스 황제 이십 년 구월에 나는 수산궁에 있었다. 그때 내 형제 가운데 하나니가 다른 몇 사람과 함께 유대에서 도착하였다. 그래서 나는 포로로 잡혀오지 않고 남아있는 사람들과 예루살렘의 형편에 대해서 물어보았다. 그러자 그들은 포로로 잡혀오지 않고 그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큰 어려움과 수모를 당하고 있으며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진 채 그대로 있고 성문은 불탄 이후로 다시 세우지 못했다고 말해주었다. 나는 이 일을 듣고 이 말을 듣고 주저앉아 울다가 며칠 동안 슬퍼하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명령을 지키는 자에게 주는 약속을 지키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밤낮으로 부르짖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소서. 나와 내 백성이 주께 범죄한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주 앞에서 악을 행하고 주의 명령에 불순종하였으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법과 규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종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세계 각처에 흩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내, 너희가 나에게 돌아와 내 명령에 순종하면 너희가 비록 멀리 포로로 잡혀가 있을지라도 내가 경배를 받으려고 택한 곳으로 너희를 다시 불러 모을 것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께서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소서. 우리는 다 주의 종들이며 주께서 큰 능력과 힘으로 구원하신 주의 백성들입니다. 여호와여, 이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소서. 이제 주께서 이 종을 도우셔서 황제의 은혜를 입게 하소서. 그 당시 나는 황제에게 술을 따르는 관리였다.